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엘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드라마는요, 바로 학려화정인데요. 근데 사실 처음 선택할 때는 살짝 부담스러웠어요. 왜냐면 60편이나 되는 거예요. 아, 이거를 달려야 하나? <laughs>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다가 왜 이상하게 끌리는 그런 거 있죠. 결국에는 보게 됐습니다. 사실 이 드라마는요, 원래 72부작이었어요. 근데 이제 심의에 걸리면서 12편이 잘려가지고 총 60화로 방영이 됐어요. 그런데 최근 그 잘렸던 그 12편이 또 새로 방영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Yes.
잘렸던 12편은요, 드라마 이름도 학려화정이 아니라 별운간이라고 이름을 바꿔가지고 방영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 중국에서는 종영을 한 드라마예요. 재밌는 건 도반 평점을 찾아봤더니 학려화정은 7.1점, 별운간은 8.8점으로 외전이 본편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게 됐어요. 학려화정을 다 보고 난 후에요, 저는 와, 진짜 잘 만들어진 드라마다 라고 감탄을 했었는데요. 그 후 바로 별운간을 달렸는데 이 드라마는 제게 인생 드라마가 됐습니다. 진짜 최고. 줄거리 설명 들어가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면, 나는 슬픈 거 싫다, 나는 달달한 게 좋다, 가벼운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드라마 안 맞으실 거예요. 그냥 그대로 뒤로 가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나는 조금 무거워도 영상미 좋고 스토리 탄탄하고 배우들 연기력 좋은 그런 작품 좋다 하시는 분들은 학려화정과 별운간 이 세트 보시면 저처럼 인생 드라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일단 줄거리 설명부터 가고 다음 얘기할게요. 모든 걸 다 가졌어야 할 황태자 소정권이 있습니다. 그는요, 울보입니다. 60화까지 매화마다 쉬지 않고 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가 울고 싶어서 우는 게 아니라 주변 상황이 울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그는 여동생을 잃고 3년 전에는 어머니도 잃게 되는데요. 어머니의 마지막 모습까지도 아빠인 황제가 막으면서 볼 수 없게 되죠. 그가 바라는 거는 정말 단 하나였어요. 황제인 아버지의 인정과 사랑.
为什么要生下我？
그런데 우리 황제는 태자를 멀리하고 오히려 태자의 배다른 형, 제왕을 좋아합니다. 법에 따르면 태자를 제외한 왕자들은요, 결혼하면 황궁을 떠나 멀리 가야 합니다. 그런데도 떠나보내지도 않고 옆에 계속 끼고 두면서 예뻐합니다. 황제의 언행에서도 평소 그가 태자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你觉得一味的责怪太子，朕是不是糊涂了？朕很清楚，他们两个都在说谎。不过大郎先是朕的儿子，太子先是朕的臣子。
그런 태자에게도 아버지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바로 스승님과 외숙부입니다. 그의 스승 노세윤은요, 태자의 성장을 지켜본 인물입니다. 진심으로 태자를 위하고 아끼는데요.
吴尚书，要是你的公子做出这种事来，该如何教训他？
已经无法教训他了。犬子过世之后，臣心里面一直很痛心，很后悔。臣不该逼迫他过甚。臣看到年龄相仿的孩子会想到他，就算臣闭上眼睛什么都不看，可是，在臣的心里还是会想着他。
臣虽然是后悔痛心，但臣表面还要装作不太介怀的样子。可是陛下，臣的心像被扯裂了一般呐。恳请陛下，少年父子之情，不要蹈臣的覆辙。
陆尚书放心，朕是不会后悔的。
太子殿下，臣 去。
태자는 스승님을 잘 따랐는데요. 술도 못 마시는 그가 스승님이 돌아가신 후 빠짐없이 올리던 문안 인사를 빠뜨리고 술 기운에 빠져 있었던 모습을 보면 그가 스승님을 얼마나 좋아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황태자는 여주를 만나는데요. 사실 여주는 태자의 스승 노세효가 점지해놓은 태자비감이에요. 둘은 서로를 마음에 들어합니다.
他是我的人。
재밌는 건 20화까지 태자는 여주의 얼굴도 보지 못해요. 이게 바로 이 두 사람 사랑의 고구마 시작입니다. 만났으나 얼굴도 보지 못한 채 마음이 통하면서 그녀를 사랑하게 되는 태자예요. 그러던 어느 날 여주의 아버지와 오빠가 억울하게 죽게 생겼는데요. 어떻게든 그들의 죽음을 막기 위해 태자는 아버지한테 다른 여인과의 혼인을 하겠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본인이 결혼식을 하게 되면 대사면으로 여주의 오빠와 아빠가 당장 죽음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후 여주는 자신의 아버지와 오빠를 구하기 위해 자기의 신분을 숨기고요. 그래서 입궐을 합니다. 그렇게 눈앞에서 자신이 사랑하는 남자와 다른 여자의 결혼식을 지켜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 둘의 앞으로의 생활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태자는요, 어렸을 때 여동생과 이제 어머니를 잃잖아요. 그러면서 아버지한테 사랑도 못 받으니까 애정결핍이 조금 있어요. 아빠의 사랑을 받지는 못하지만 진심으로 아빠를 위하는 인물이고요. 아빠가 칭찬 한 번이라도 해주면 정말 기뻐하는 20살 청년입니다. 우리 남주는요, 러진님인데요. 배우 러진님은 금수미양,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드라마 금수미양의 남자 주인공이죠. 근데 저는 사실 금수미양에서는 그렇게 막 느끼지 못했거든요. 근데 이 학려화정에서 이 남주분의 연기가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진짜 <laughs> 연기 절정이었어요. 중국에서도 왜 믿고 보는 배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믿고 보는 배우 러진님, 그의 연기는요, 현장에서 지켜보신 감독님도 눈물을 흘리게 만들었던 연기입니다. 회가 거듭될수록 짠내나는 그리고 매력적인 그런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태자의 아버지 황제 소예감은 왜 그렇게 태자한테 정을 안 주고 모질게 굴면서 우리나라 분들한테서 이거는 황상이 아니라 황샹이네 라는 말까지 들어가면서 왜 그랬었던 걸까요?